대통령 탄핵심판 제12차 변론이 열린 헌법재판소. 증인으로 채택된 고영태 전 더블루K 이사는 오늘도 헌재의 모습을 나타내지 않았습니다. 지난달 17일과 25일에 이어 오늘까지 세 차례 연속 불출석입니다. 앞선 두 차례 심리 때는 고 씨의 소재가 파악되지 않아 출석 요구서조차 전달하지 못했습니다.
모두 다 인식하고 계십니다. 이어서 이 사건 심판 사건에 관하여 제10차 변론기일을 진행하겠습니다.
이 때문에 잠적설, 신변이상설 등 추측이 쏟아지기도 했지만 고 씨는 지난 6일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린 최순실 씨 형사재판에는 증인으로 출석했습니다.
분들은 당사자 출석.
이날 검찰 측 증인으로 나온 고 씨는 최 씨가 대통령 연설문을 고치는 것을 직접 목격했다는 등 최 씨의 국정농단 관련 사실을 조목조목 증언했습니다. 고 씨는 그런데 그날 법원까지 찾아와 증인 출석 요구서를 전달하려던 헌재 직원들에게는 지금은 받기 좀 불편하다며 거듭 수령을 거부하고 사라졌습니다. 그러면서도 고 씨는 특검 관계자들과는 연락을 유지하며 수사에 협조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헌재 증인 출석 요구는 극구 피하면서도 검찰과 특검 수사에는 적극 협조하고 있는 고영태 전 더블루K 이사의 행보를 두고 다양한 해석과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일단 고 씨가 검찰이나 특검 조사에 협조하는 것은 그렇지 않을 경우 피의자로 입건돼 강제 수사를 받을 것을 우려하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. 조사 내용이 주로 최 씨나 안종범 전 청와대 수석 등의 국정농단 관련 혐의인 점도 고 씨 입장에선 부담이 상대적으로 덜합니다. 반면 헌재의 경우 출석하지 않아도 크게 불이익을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. 무엇보다 헌재의 증인으로 출석할 경우 자신이 진흙탕 싸움의 당사자가 될 수 있다는 점이 고 씨로선 큰 부담입니다. 이미 박 대통령의 대리인단은 더럽고 역겨운 한 남자의 거짓말로 나라가 혼란에 빠졌다며 고 씨에 대한 대대적인 공세를 예고한 바 있습니다. 고 씨의 각종 폭로는 불륜관계였던 최 씨와 사이가 틀어지면서 벌어진 왜곡과 음해에 불과하다는 겁니다. 이에 대해 고 씨는 지난 6일 재판에서 검사의 관련 질문에 역겹고 인격 모독이다. 과연 그게 국가원수의 변호인단이 할 말인지 한심할 따름이라며 말려들지 않겠다는 식의 태도를 분명히 했습니다. 헌재로 고 씨를 끌어내겠다는 대통령 대리인단과 가지 않겠다는 고 씨. 고 씨의 거듭된 불출석에 헌재는 고 씨가 법정에서 한 증언들을 탄핵 심판 증거로 활용하는 방안을 강구하고 있습니다. 법률방송 뉴스 김소희입니다.